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 시총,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다시 일주일 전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연휴 첫날 하락하기 시작해서 다시 연휴 마지막 날 그대로 원점으로 되돌아왔다. 비트코인은 41,315달러가 되었고 이더리움은 3,000불을 넘어서 3,096불이 되었습니다. 넷플릭스가 10년 만에 처음으로 구독자를 잃었다고 보고한 후 오늘 미디어에서 최고 뉴스가 되었는데요. 저도 관심 있게 본 이유는 지난번 넷플릭스 실적 발표 후에 트리거가 돼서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크립토 시장에서 4일 동안 30% 가까이 폭락했던 일이 기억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가 1분기 가입자 20만 명의 손실을 보고한 후 주가는 25% 급락하고 10년 동안 승승장구했던 넷플릭스는 구독자 손실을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정체된 가입자의 증가, 경쟁 심화, 인플레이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라고 넷플릭스 CEO 리드 헤스팅스는 비난했습니다. 감소가 계속될 것을 예상하고 2분기에 전세계 유료 가입자의 손실이 200만 명에 이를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화요일 주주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매출이 상당히 둔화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 차메스 팔리하피티아는 올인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솔라나가 거대 결제회사들의 재정적 우위에서 시장 혼란에 한 몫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라나페이가 2월 출시된 분산형 P2P 결제 프로토콜인데 지불 부분에서 지난 90일 동안 활동이 상당히 급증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페이의 핵심 전제는 지불 및 기본 기술이 필요한 서비스 유틸리티에서 판매자와 소비자 간의 실제적인 P2P 통신 채널로서 이동한다는 것인데, 이러한 블록체인 결제 시스템은 비자카드와 마스터카드의 거대 두 독점 시장의 결제 비즈니스를 해체하려는 일련의 움직임으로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자카드, 마스터카드의 가장 어리석은 일은 특히 인플레이션으로 서비스 가격을 올리려는 순간, 즉 가격 인상 결정이 파괴에 대한 새로운 생성을 의미한다고 말하면서 이더리움 도전자인 솔라나가 다가오는 크레딧 카드 시장의 혼란의 일부가 될 것이며 솔라나페이 시작으로 새로운 세계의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플페이와 삼성페이에 이어서 솔라나 코인이 사용되는 이 솔라나페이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기술적 문제에 직면함에 따라 솔라나가 주요 경쟁자로 부상하며 이와 유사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는 분산형 앱 플랫폼인 니어 프로토콜도 동시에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이미 그레이스케일의 세 번째 상위 자산으로 인정을 받았고 이제는 솔라나와 동반자를 넘어선 솔라나의 주요 경쟁자인 것으로 보이는 것이 또 다른 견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과 솔라나 블록체인은 유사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고 동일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며 블록체인을 구축한 소프트웨어 회사는 동일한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동일한 암호화폐 벤처 캐피탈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업데이트, 개발, 발표, 파트너십에도 불구하고 솔라나의 가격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이유는 작년 12월부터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대형 알트코인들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알트코인 가격에 비트코인과의 높은 상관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인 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솔라나 유통량은 2천만 개 정도로 늘었고 평균 가격이 100달러라면 잠재적 판매액은 20억 달러 이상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솔라나의 현재 실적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과 같이 강세장으로만 진입한다면 이전 최고치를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상위 코인인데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솔라나는 최근 6개 이상의 기관들이 투자하고 있으며 코인쉐어 지난주 자료에 의해서도 오직 대형 alt 중에서는 12월 이후 상당한 양의 자금이 유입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기관 이외에도 개인 소매 영역에서도 오픈시의 최근 솔라나 출시로 인해서 솔라나에 대한 사용자 유틸리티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코인쉐어 디지털 에셋 주간 보고서에서 지난주 암호화폐 투자 상품이 거의 1억 달러에 달하는 큰 유출이 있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 2주 동안의 큰 유입과 그 후 2주 동안의 큰 유출이 있었던 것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차익 실현과 더 매파적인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성명서에 대한 반응의 결과로 보여지고, 디지털 자산 상품에 대한 기관 투자가 2주 연속 감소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신중해 있음을 시사하는 두 번째 주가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대규모 자금 유출은 긴축 통화 정책에 관한 FOMC 성명에 대한 늦은 반응일 수 있다고 예상하면서 비트코인이 지난주 7,300만 달러가 유출이 되었고 2020년 4월 유출액은 총 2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더리움은 2,700만 달러, 그리고 솔라나가 70만 달러, 칼다노, 에이다가 70만 달러에 유출이 되고 오로지 멀티코인으로 알려진 멀티자산 투자 상품만이 530만 달러 유입되면서 확고한 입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신 암호화폐 포트폴리오를 공개하고 있는 리얼 비전의 로봇 봇은 매주 암호화폐 관련 데이터에 대한 설문지를 조사하여서 알고리즘 포트폴리오 평가 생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시장보다 월등한 수익률로 명성을 얻은 봇입니다. 리얼 비전 봇은 quant 분석가이자 헤지펀드 CEO 모리츠 세이베르트와 통계학자인 모이츠 헤이든이 공동 개발했습니다. 할당되는 비중을 보면 탈중앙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로 최근 알려지게 된 테라루나 비중이 가장 높은 디지털 자산 1위로 올랐고 2위가 스마트 계약 플랫폼인 이더리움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3위는 역시 시가총액 1위인 비트코인이 설문조사 참여자의 67%가 평균 이상 구매에 참여하였고 공동 4위로는 60% 할당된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토콜 솔라나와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 폴리곤 매틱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리얼 비전의 라울팔 거래소 기반의 crypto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제1위는 폴리곤 매틱이 17.4%나 되고 두 번째가 테라 루나가 12.2%, 솔라나 11.3%, 코스모스 아톰 11%, 아발란체가 11%로 이 알트코인 5개가 절반이 넘는 포트폴리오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서야 비트코인, 이더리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봇 자체로 된 포트폴리오를 보게 되면 31.8%가 테라 루나, 그리고 비트코인이 23%, 이더리움이 21%, 토르 체인이 17.3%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뺀 봇 자체로 판단한 것은 테라 루나와 토르 체인이 50%를 할당했다고 나타나 있습니다. 크립토 분석 플랫폼 인투더 블랙이 비트코인이 가격 하락 속에서 상당한 수준의 거래소 밖에서 축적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소의 net flow metric을 사용해서 비트코인 거래소에서 7일 동안 비트코인 총 유출량에서 총 유입량을 뺀 값을 추적하고 있으며 이번 긍정적인 유출은 시장 참가자들이 중앙 집중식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인출하고 있으며 축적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거의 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지난주 중앙집중식 거래소를 떠났고 투자자들은 4만 불 수준에서 구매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인 6만 9천 불보다 40% 이상 적은 금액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대다수는 이익을 보고 있으며 비트코인 보유자의 60%는 손익분기점 이상이며 오직 35%만이 비트코인을 손실로 보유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